한 주간의 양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대중교통 마스크가 해제된 한 주, 달라진 출퇴근길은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교육지원과 정슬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모님들, 이제 긴급 상황이 생겨도 아이 걱정은 마세요. 지난 십육 일 양천형 밤샘 긴급 돌봄 협업 선포식이 개최됐습니다. 긴급 돌봄 어린이집에선 심야 시간대 긴급 상황 발생 시 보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다음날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까지 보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죠? 이십사 시간 믿고 맡길 수 있는 양천구의 보육 환경을 지켜봐 주세요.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제 유치원생도 코딩에 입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관내 교육희망 유치원 열세 곳 이십오 개 반 아동을 대상으로 코딩 교육을 제공하는 것인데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흥미로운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활용 능력의 기본인 코딩, 사 차 산업시대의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인재 양성에 양천구도 이바지하겠습니다. 다음은 행사 소식입니다. 우리 동네 축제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양천구에서는 대표적으로 깨비 놀이마당이 있는데요. 오래 기다린 만큼 주민들의 활기도 남달랐다고 하니 봄의 초입에서 열린 제육 회 깨비 놀이마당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깨비 놀이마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민들이 손수 준비한 아기자기한 제품들이 가득!
천연 재료로 만든 친환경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깨비 놀이마당을 깨우는 총소리도 곳곳에.
아니, 시장 구경 왔다가 예, 행사 있어서 같이 참여하게 됐어요. <laughs> 아니, 뭐 사람들 많고 뭐 이것저것 행사가 많으니까 즐겁네요.
잠깐만요. 오, 조심조심. 스트레스 여기서 이렇게 푸셔도 돼요? 놀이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한마음입니다.
오! 아유.
어, 단순하게 이제 놀이를 떠나서 아, 이거는 시장 상인회와 우리 지역이 다 연합해서 하는 사업이니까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참여하면 좀 더 발전된 형태로 이어갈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요.
또 축제엔 먹거리가 빠질 수 없죠? 맛있는 냄새가 목삼동 깨비시장에 가득!
안에 고기만 먹을게요.
오랜만에 축제 잘 즐기고 계신가요?
재밌어요. 나 망친 일도 한 번 했어. 그래갖고 탈락했어.
워낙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시장에 사람들이 별로 안 나왔어요.
해가 멀다. 사실 여러 번 물어보면 아 내가 뭐 미치겠다고 해 본조정적으로 그냥 서래할 때 떠났다고 하는데 간단한 거 가지고 딱 해놓으면서 그 멀리 이렇게 목상도까지.
근데 이런 행사를 하다 보니까 주위에 있는 상인분들뿐만 아니라 주민들까지도 많이 참석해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시장 갔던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거품만.
되찾은 일상, 다가온 봄. 깨비 놀이마당이 그 시작을 알리는 것 같네요.
아유, 이제 봄이라 날씨도 좋은데 이렇게 행사를 해주셔서, 구에서 행사를 해주셔서 참석하니까 너무 기분 좋고요. 앞으로도 많은 행사 좀 부탁드립니다.
깨비 놀이마당 행사를 보니 정말로 잃어버린 일상을 되찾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바깥 나들이 하실 때에는 일교차가 크니 여벌옷 꼭 준비하세요. 다음 주도 따끈따끈한 양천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